네, 안녕하세요. 도미입니다. 오늘은 3월 22일 월요일 오후 4시 13분이고요. 나스닥 분석 녹화해볼게요. 녹화하는 거, 아니, 저기 분석하는 거 녹화해서 바로 올릴 예정이고요. 저번 주에 나스닥이 진짜 어려웠죠? 지금도 호가창 보니까 아직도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는 1시간 봉이고요. 이때 최고점이 13,888불. 참고로 6월물입니다. 중간에 이렇게 예전 캔들들이 이렇게 갭이 많아요. 그리고 계속 저점도 내리고 고점도 계속 내렸죠. 한 이 정도 구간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그래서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일단 이 13,321불을 상방 돌파할 수 있을지, 돌파를 성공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추가 상승에 대해 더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겠고요. 그러지 못한다면 또 반대로 바닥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도 높겠죠. 지금 바닥은 더 장기적으로 여기가 12,680불 부근인데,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박스권 횡보 구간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밑에서 계속 지지받고 위에서는 계속 저항받고, 그래서 이 밑에 12,680불 여기 뚫리면 조금 더 추가 하락 시나리오에 더 가중 줄 수 있겠어요. 위로 뚫면 위로 더 가중 줄 수 있고요. 작도를 제가 좀 해볼게요.
여기 예전 월물, 이게 6월물이라서 그런지 여기랑 이렇게 이어서 추세선 하나 갖고 싶은데 이걸 해볼까요? 조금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저점이죠. 이때 6월물은 당연히 거래량이 거의 없었겠죠. 이런 거는 무기한물에서 봐야 되는데, 아이씨, 무기한물 또 따로 쳐서 지금 당장 닿을 선이 아니라면 이제 작도하는 게 있네요. 자, 무기한물이에요. 자, 일단 요 녀석은 지금 당장 고려 안 해도 되죠. 요 녀석도 제가 아까 그리려고 했던 게 이 녀석인데 아직 지금 당장은 고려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. 다시 6월물로 돌아갈게요. 그래서 그 추세선은 뭐 한 이 정도 오나? 아, 이거 네. 이 정도 더 중요하게 볼 수 있겠죠. 일단 이 채널, 이 상승 채널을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나왔죠. 그래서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전 매물대들을 제가 표기를 해볼게요.
여기는 일단 이 전 고점인데 한번 저항을 받았죠. 그래서 다음번 파동이 여기를 돌파해준다면 조금 더 상방으로 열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채널이 뚫렸는데 제가 왜 작도를 했냐면요. 채널, 피보나치 확장 채널 통해서 우리가 또 추가 하락의 망이 나온다면 어떠한 기울기 혹은 어떠한 기울기죠. 상방 기울기를 지닌 추세선들에 의해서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, 이게 이 피보나치 채널 보시면 돼요. 1, 2, 3, 4, 5인가? 그러면 그렇네. 엘리엇 파동 카운팅을 잠깐 해보자면요. ABC 뭐야?
일단 이게 가장 조금 교과서적인 카운팅인 것 같아요. 여기를 이제 새로운 impulse, 새로운 충격 파동이 시작되는 저점이라 가정을 하고 여기서부터를 충격 파동의 관점에서 상승 관점으로 카운팅을 해봤어요. 그럼 1, 2, 3, 4, 5 이렇게 나오는데, 솔직히 요즘에는 이렇게 너무 교과서적인 엘리엇 파동 카운팅은 안 믿거든요. 안 믿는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의심을 어느 정도 해볼 수 있는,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파동으로 고려를 하고 피보나치 척도를 해봅시다. 그러면 이게 A, B, C 라고 볼 수도 있고 1, 2, 3, 4, 5 A, B, 그러니까 1파, 2파, 3파, 4파, 5파 만약에 이렇게 봤을 때 이거를 이제 하나의 파동으로 우리가 고려를 했다면 그에 대한 되돌림, 피보나치 retracement 되돌림은 여기 있죠. 이제 우리가 이 조정 파동을 들여봤을 때 이게 A, B, C 1, 2, 3, 4, 5, A, B, C 그리고 이제 새로운 상승 파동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? 아니면 이게 이런 식으로 가서 이게 A, 그 다음에 B, C 이렇게 나올지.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시나리오들 중에서 일단 이 A, B, C 이 시나리오가 조금 더 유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지금 여기 돌파를 해준다면 조금 더 가능성이 있겠죠. 근데 무조건 이거 뚫는다고 저기 새로운 상승 파동, 저기 충격 파동이 나온다는 소리가 아니고 이제 그냥 가능성만 보는 거죠.
이게 이렇게 diagonal 파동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게 이제 A, B, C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만약에 A, B, C라고 쳐도, 올라간다고 쳐도 이게 이렇게 A, B, C일 수도 있어요. 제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죠. 일단 그래서 엘리엇 파동은 너무 맹신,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하게 터득하지 않는 한 그냥 그렇게 큰 중점을 안 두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일단 조금 고려해 볼 만한 전 매물대 저점들 이런 애들 있죠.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다가 뚫리면 저항, 다시 뚫리면 지지인데 여기서 지지를 안 받고 계속 떨어져 버렸어요. 이런 데를 SL flip 구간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올라올 때 또 이쪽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장기적으로는 지금 이 상승 추세선, 초록색 상승 추세선에 계속 지지를 받고 있죠. 약간 좀 이렇게 세기로 봐도 될 것 같긴 한데, 그렇다고 여기서 매도를 진입하는 건 조금 위험해 보이고요. 이거 뚫리면 뭔가 대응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오히려 이게 이런 식으로 또 평행 채널을 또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이렇게 웨지로 고려하시고 위에서 들어가시는 건 좀 리스크 있어 보입니다.
자, 저 방금 작도한 피보나치는 이 하락 파동을 하나의 파동으로 규명을 하고 고점에서 저점으로 피보나치 작도를 했어요. 그럼 이 각 피보나치 레벨들은 저항선이 되겠죠? Contraction zone들 제가 몇 개 찾아서 작도를 해놓을게요. Contraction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TradingView 교육자료 찾아보시면 있습니다. 고려해볼 만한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들을 알려드리고 바로 이거 uploading 해드릴게요. 일단 이 밑에 이 오렌지색 추세선 보이시죠? 만약에 떨어지면은 거기까지는 적어도 여기까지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지지 구간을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. 740에서 710 보고 있고요. 이 추세선에 기반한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효기간이 있겠죠. 예. 오늘 뭐 장마감까지는 유효할 것 같습니다. 예, 뚫리면 추가 하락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손절을 짧게. 일단 이 단기 바닥 있죠. 이게 뚫리면은 당연히 손절을 하셔야겠고요. 두 번째 지지 구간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575에서 605 이 전 매물대, 여기 매물대 보시죠. 플러스 0.65 피보나치 golden pocket zone, 그리고 이 조정파동의 0.618 확장 비율이 겹치는 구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지지 구간은 여기 보고 있거든요. 3, 4, 5에서 375. 떨어지나? 숏 쳐야겠네. 숏 쳐야 되나? 빨리 이거 저도 uploading하고 매매를 할 거예요. 추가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보수적으로 일단 여기 먼저 볼 수 있겠죠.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리스크 있는 자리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015에서 045. 네, 전 여기 안 들어갈 거예요. 전 이왕이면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쪽은 이제 롱 만약에 타고 계신 분들 저항 저기 체결 뭐냐 청산 자리 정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숏 진입하실 분들은 조금 안전하게 더 위에서 095에서 125. 이거 유튜브 어차피 올릴 거니까 여기 정지하면 다 볼 수 있죠. 따로 안 적어드려도. 얘는 이 흰색 채널 retest 구간과 전 매물대 플러스 이런 피보나치 레벨들. 그리고 만약에 더 올라온다, 뭐 이 정도까지 봐야겠죠. 그러면 그래서 저항 구간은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습니다. 210에서 180. 네. 지표상으로는 지금 좀 주가랑 유사한 형국을 만들고 있어요. 일단 여기 요거 일단 여기도 좀 세기 비슷하게 그림을 그려가고 있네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채널 하단, 빨간색 채널 하단 잘 지켜줄 수 있을지, 뚫리면 조금 더 하락의 무게를 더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 나스닥 브리핑 이만 마칠게요. 다들 성투하세요.